안녕하세요. 저는 하늬가람 17기 엄승아입니다. 오늘 저희 하늬가람 17기 단복 프로필 촬영이 있는데요. 정말 기분 좋은 날이어서 그런지 날씨도 하늘도 정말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제 홍대 사진관으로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네, 제가 가장 먼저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고 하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1조예요.
제가 제일 늦었습니다.
꼴찌 꼴찌.
죄송합니다.
<laughs> 즐겁게 촬영하다 가겠습니다. 아, 너무 기쁘지 않나요? 너무 이뻐요. 하늬가람의 얼굴.
이렇게 촬영이 진행이 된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순조롭게 촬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1조는 이제 <laughs> 택시를 타고 학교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안녕. 저희 지금 학교로 이동하고 있어요.
맞아요.
오늘 지금 35도래요, 여러분. 너무 더워요.
맞아요. That's very hot.
<laughs> 지금 더워가지고 규림이가
아, 이거 안 너무 좋아. 나 하고 나밖에 모를까봐 걱정했잖아.
학번이. <laughs>
<laughs> 이상입니다. 끊어.
외홍보팀의 팀 프로필 촬영 중이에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더 찍겠습니다.
무슨 컨셉인가요?
저희 깡패요.
<laughs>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찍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하늬가람 임원진 촬영 중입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서원하늬의 발이 키를 맞추기 위해 구두를 벗어 이런 열정. 알바탑 앞에서 단체 사진까지 맞춰서 오늘 촬영은 여기서 끝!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8월에 진행하는 온라인 멘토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멘토링은 저희 하늬들이 고등학생들에게 서강대학교의 다양한 전공들과 수시 및 정시 공부 방법 그리고 꿀팁들을 알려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부터 그 준비 과정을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멘토링 당일날 각 학부별로 사용할 PPT를 제작해야 합니다. 저는 일주일 전에 PPT를 열심히 제작을 했고요. 오른쪽이 제 모습, 그리고 왼쪽에는 정윤한이의 모습도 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PPT가 제작이 됐으면 또 이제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이 단계는 마무리하면 됩니다. 다음은 정말 중요한 과정인데요. 학생들이 온라인 멘토링을 신청할 때 함께 남겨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저희 하늬들이 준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네, 그리고 온라인 멘토링이 일주일 정도 남은 시점에서는 각 학부별로 리허설을 진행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온라인 PT를 진행을 해보고 또 음량 체크와 카메라 체크 등등을 하면서 온라인 멘토링 당일날을 준비를 합니다. 네, 오늘은 8월 7일 온라인 멘토링 당일날 아침입니다.
우선 우리 서강대학교의 다전공 제도는 성적 제한이 없고 인원 제한이 없고 그리고 계열 제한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시로 나중에 자연과학부에 들어오셔서 내가 학점이 2점대인데 심리학을 전공하고 싶다 하면 심리학 전공이 가능합니다.
네, 이제 여러분 저희 하늬가 정말 열심히 준비한 온라인 멘토링이 곧 시작됩니다. 학생들이 들어오기 시작할 건데요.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던 만큼 잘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늬가람 17기 한성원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온라인 멘토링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월요일이고 저는 카페에서 멘토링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늬가람에서도 온라인 멘토링을 진행하는데 이번 온라인 멘토링은 입학처와 함께 진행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PPT는 미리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미디어 and 엔터테인먼트 전공이고 이렇게 PPT를 만들어 봤는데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제 소개부터 학부 소개, 전공, 그리고 학교 소개까지 한번 작성해 봤습니다. 이렇게 동문분들도 미디어 관련 종사자분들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본을 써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저는 대본을 다 써봤는데요. 이렇게 PPT 한 장마다 작성했습니다. 그럼 이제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온라인 멘토링 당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각은 9시 37분이고 저는 이제 출발을 하기 전에 대본 연습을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대본을 달달 다 외우기보다는 이렇게 제가 중요 키워드만 빼먹지 않도록 표시를 했고 다 외우지는 않을 것 같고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분이라는 시간 동안 멘토링을 진행해 볼 텐데요. 먼저 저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하고 학부, 전공, 학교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테크놀로지 전공에서는 인문학적 상상력, 예술적 감수성, 그리고 첨단 기술을 융합하여 미디어 아트나 게임, 애니메이션, 그래픽 등을 만드는 수업이 진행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대본 연습도 마쳤고 학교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학교에서 봐요.
저는 지금 서강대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저도 학교는 굉장히 오랜만인데요. 여러분들께 여름의 캠퍼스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 제가 갈 곳은 바로 여기 아루페관인데요. 입학처가 위치해 있습니다. 입학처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입학처로 가고 있었는데 입학처가 아니라 우정관으로 가는 거였네요. 다행히도 가까운 건물이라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경에서 멘토링을 진행하게 됩니다. 귀엽죠? 지금 좀 일찍 와서 이제 좀 연습 좀 하다가 4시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긴장되네요. 네, 저는 온라인 멘토링을 이제 모두 마쳐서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입학처에서 이렇게 제 명찰이랑 기념품도 챙겨주시고 이렇게 마카롱까지 주셨습니다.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 여러분 모두 남은 방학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